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후 고민을 함께 나누는 알찬 백세 라디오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주제는 노후 자산 관리의 가장 뜨거운 감자, 바로 주택연금입니다. 주변에서 나 주택연금 가입했어 라는 소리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노후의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평생의 땀방울이 서린 삶의 결정체이자 자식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인 생애의 훈장이죠. 그렇기에 내 집을 맡기고 매달 월급을 받는다는 이 선택이 과연 남는 장사인지 아니면 나중에 후회할 밑지는 선택인지 따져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도 중요한 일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먼저 던져봐야 합니다. 내 노후의 안정을 우선할 것인가, 아니면 자녀를 위한 상속을 우선할 것인가? 여전히 우리 사회에는 집은 자식에게 물려줘야 할 마지막 보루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평생 고생해서 마련한 집을 온전히 물려주는 것이 부모로서의 도리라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주택연금을 자녀의 몫을 깎아 내 생활비를 만드는 것으로 느껴 미안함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시각이 변하고 있습니다. 부모가 경제적으로 자립해 스스로를 책임지는 것이 오히려 팍팍한 삶을 사는 자녀들의 경제적 심리적 부담을 덜어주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믿는 분들도 늘고 있죠. 결국 이 문제는 정답이 없습니다. 자녀에게 자산이라는 밑천을 줄 것인가, 아니면 자녀에게 부양의 짐을 지우지 않는 자유를 줄 것인가에 대한 가치관의 선택일 뿐입니다. 오늘은 주택연금이라는 제도가 과연 내 노후를 지켜줄 든든한 보험인지, 아니면 내 소중한 자산을 갉아먹는 구조인지 냉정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양질의 정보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이제 주택연금이 정확히 어떤 구조로 운영되는지, 나는 가입할 자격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연금은 한마디로 국가가 보증하는 평생 안심 설계입니다. 우선 가입 조건부터 확인해 볼까요? 부부 중 단 한 분이라도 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가입이 가능하며 부부 합산 공시가격 십이억 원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다면 주택연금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세가 아니라 공시가격 기준이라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보통 공시가격은 시세보다 낮게 책정되니 생각보다 많은 분이 대상에 포함되시겠죠? 가입하면 언제까지 받을 수 있느냐고요? 배우자까지 두 분 모두 돌아가실 때까지 연금이 지급됩니다. 중간에 한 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시더라도 남은 배우자에게 감액 없이 백 퍼센트 동일한 금액이 평생 지급되니 홀로 남겨질 가족에 대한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돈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주택연금도 일종의 대출 상품이다 보니 보증료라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보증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기 보증료입니다. 주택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를 최초 연금 지급일에 딱 한 번 납부하게 됩니다. 오억 원짜리 집이라면 약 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겠죠. 두 번째는 연 보증료로 보증 잔액의 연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매월 나누어 내게 됩니다. 아니, 생활비가 없어서 연금을 받는데 수백만 원이나 되는 보증료를 어떻게 당장 내느냐고 걱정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이 보증료는 여러분이 직접 현금으로 내실 필요가 없습니다. 연금이 처음 지급되는 날을 기준으로 그 금액을 여러분의 대출 잔액에 가산하는 방식입니다. 당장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현금은 영 원이지만 나중에 집값을 정산할 때 대출금에 포함되어 계산되는 구조인 셈이죠. 이렇게 비용까지 들여가며 가입하는 이유, 결국은 주택연금만의 특별한 정산 원칙 때문입니다. 많은 분이 내가 오래 살아서 연금을 집값보다 더 많이 받으면 자식들에게 빚이 대물림되는 것 아니냐고 걱정하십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비소구 대출 방식을 취합니다. 가입자가 사망한 후 정산할 때 그동안 받은 연금 총액이 집값을 초과하더라도 그 부족분을 상속인에게 절대 청구하지 않습니다. 국가가 그 위험을 대신 책임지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일찍 돌아가셔서 연금을 조금만 받았다면요? 당연히 남은 금액은 자녀에게 백 퍼센트 상속됩니다. 국가가 가져가는 것이 아닙니다. 부족해도 자식에게 빚 안 남기고 남으면 자식에게 다 돌려준다는 원칙으로 주택연금이 가진 최고의 매력입니다. 결국 주택연금은 십이억 이하의 자산을 활용해 노후의 주거와 소득을 동시에 해결하는 합리적인 제도입니다. 하지만 직접 현금으로 내지 않는 보증료와 이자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쌓이는 이 비용이 시간이 지날수록 얼마나 무거워지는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 주택연금 상담을 받으러 가면 가장 귀에 쏙 들어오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어르신, 매달 이자 걱정하지 마세요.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돈은 영 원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당장 생활비가 부족해서 연금을 받는 분들에게 이보다 더 달콤한 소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대출을 받는데 이자를 한 푼도 안 내도 된다니 마치 국가가 주는 보조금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주 냉정해져야 합니다. 여러분의 통장에서 당장 돈이 빠져나가지 않는다고 해서 그 비용이 영 원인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택연금은 사실상 평생 동안 쓰는 거대하고 긴 마이너스 통장과 같습니다. 매달 여러분이 받는 연금액에 이자와 보증료가 붙고 그 합계액이 매달 대출 잔액으로 쌓여가는 구조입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이 이자가 복리로 붙는다는 사실입니다. 복리가 뭡니까? 이자에 이자가 붙는 거죠. 처음 십이 년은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산 위에서 굴린 작은 눈덩이가 산 아래에 도착할 때쯤이면 집채만한 크기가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에 오억 원짜리 집으로 주택연금에 가입해 매달 약 백이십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보죠. 이 경우 월 백이십만 원, tax 십이 개월, tax 이십 년. 실제로 손에 쥐는 연금 총액은 약 이억 팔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십 년 뒤 정산 장부를 펼쳐보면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놀라게 됩니다. 받은 돈은 이억 원대 후반이지만 갚아야 할 대출 잔액은 전혀 다른 숫자로 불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가입과 동시에 붙는 비용이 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초기 보증료입니다. 주택연금은 가입하는 순간 집값의 일 점 오 퍼센트를 보증료로 책정하는데 오억 원짜리 집이라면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나는 낸 적이 없는데요? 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이 칠백오십만 원은 현금으로 내는 돈이 아니라 대출금에 바로 포함됩니다. 즉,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첫날부터 이미 칠백오십만 원의 빚을 안고 출발하는 셈이고 이 금액에도 곧바로 복리이자가 붙기 시작합니다. 여기에 매달 연금이 나갈 때마다 대출 잔액에 대해 이자와 연 보증료가 계속 누적됩니다. 이 부분이 이십 년 동안 쌓이면 금리 상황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이자와 연 보증료만으로도 대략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안팎 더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뒤 기준으로 보면 총 대출 잔액, 즉 집값에서 먼저 빠지는 금액은 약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후반 수준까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시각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긍정적인 시각에서는 당장 한 푼이 아쉬운 노후에 수백만 원의 초기 비용이나 이자를 현금으로 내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살 수 있으니 이보다 더 고마운 금융 서비스가 어디 있느냐고 말합니다. 당장 굶주리는 것보다 미래의 자산 가치를 조금씩 헐어 쓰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라는 논리죠. 반면 비판적인 시각에서는 이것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이다. 사실은 내 소중한 자산에서 복리 이자가 무섭게 빠져나가고 있으며 결국 자녀에게 물려줄 집의 가치를 금융기관과 국가가 이자 명목으로 가져가는 구조라고 지적합니다. 특히 집값 상승기에 가입했다면 집값은 오르는데 연금액은 가입 시점 시세로 고정되어 있고 빚만 복리로 불어나니 심리적 박탈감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결국 주택연금의 비용 구조는 현재의 생존을 위해 미래의 상속 가치를 연료로 태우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 통장에서 돈이 안 나가니 공짜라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 집의 가치가 어떻게 정산되고 있는지, 그 이자의 무게를 견딜 만큼 지금의 현금이 절실한지를 반드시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복리라는 녀석은 시간이 흐를수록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주택연금은 가입 시점의 연령과 기대 수명을 정말 잘 따져보고 결정해야 하는 고도의 금융 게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비용을 감수하고서라도 주택연금을 꼭 신청해야 할 분들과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분들이 있겠죠? 우리 집은 아파트가 아닌데 가입이 될까요? 혹은 지금 서울 집값이 오를 것 같은데 가입하는 게 손해 아닐까요? 같은 아주 현실적인 질문들에 답해드릴 시간입니다. 먼저 주택의 종류부터 짚어볼게요. 주택연금은 아파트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빌라도 실거주 중이라면 얼마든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주거용 오피스텔이나 지방의 작은 집들도 요건만 갖추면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이것은 아파트 위주의 자산 구조를 갖지 못한 분들에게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특히 빌라나 단독주택은 아파트보다 매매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 집을 팔고 현금을 마련하고 싶어도 제값을 받기 어렵거나 거래 자체가 안 되어 애를 먹기도 하죠. 이때 주택연금은 국가가 내 집을 담보로 잡아줌으로써 환금성이라는 숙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훌륭한 탈출구가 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감정가액의 문제입니다. 아파트는 시세가 투명하게 공개되지만 단독주택이나 빌라는 가격 산정이 까다롭습니다. 흔히 내가 생각하는 우리 집의 가치보다 공사가 책정한 가액이 낮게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연금액은 가입 당시의 주택가격에 비례하기 때문에 만약 시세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평생 실제 가치보다 적은 연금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재개발이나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지역의 주택이라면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가입 후 해당 지역이 천지개벽하여 집값이 폭등하더라도 여러분의 연금액은 가입 당시 가격에 묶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가입하면 득이 될까요? 첫 번째, 하우스 푸어 시니어입니다. 자산은 집 한 채뿐인데 매달 나가는 생활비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에게 주택연금은 삶의 존엄을 지키는 유일한 열쇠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녀에게 부양 부담을 주기 싫은 분들입니다. 자식에게 손 안 벌리고 당당하게 내 돈으로 여행도 다니고 병원비도 내겠다.
는 의지가 강한 분들에게는 이보다 확실한 독립수단이 없습니다. 세 번째, 주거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분들입니다. 주택연금은 내가 수십 년 살던 동네, 익숙한 내 집 안방에서 평생을 보낼 수 있다는 정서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와 반대로 주택연금이 실이 될 가능성이 높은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고가 주택 보유자입니다. 집값이 높을수록 연금 효율은 오히려 떨어지기 때문에 집을 줄여 현금화한 뒤 금융상품으로 운용하는 편이 더 나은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부동산 상승을 확신하는 분들입니다. 주택연금은 집값이 오르더라도 연금액은 고정돼 있어 인플레이션과 자산 상승에 취약한 구조입니다. 셋째, 자녀에게 집을 온전히 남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인 분들입니다. 주택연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집에 걸린 빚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유산 보존과는 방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주택연금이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내 상황에 주택연금이 맞느냐를 물어야 합니다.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해서 혹은 당장 불안해서 서둘러 가입하기보다 내 집의 미래 가치와 나의 기대 수명, 그리고 우리 가족의 가치관을 저울 위에 올려놓고 냉정하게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주택연금의 구조와 비용, 그리고 현실적인 이득과 손해를 아주 꼼꼼하게 따져보았습니다. 복리 이자가 무섭게 쌓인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 정부가 내 연금을 끝까지 보장해준다는 든든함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잡한 계산기를 두드리다 보면 결국 우리는 하나의 본질적인 질문 앞에 멈춰서게 됩니다. 나는 자녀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바로 이 문제입니다. 많은 부모님에게 집은 단순한 부동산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내가 살아온 역사의 증거이자 고생하며 키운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의 증표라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주택연금을 통해 이 집의 가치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지켜보는 일은 마치 자녀에게 줄 사랑을 갉아먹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자산의 온전한 보존과 물려줌의 미학이 삶의 가장 큰 보람이라면 주택연금보다는 다른 절약이나 자산 운용 방법을 찾는 것이 더 마음 편한 선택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상속이라는 단어를 조금 다르게 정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의 상속이 집 한 채라는 실질적인 밑천을 물려주는 것이었다면 오늘날의 상속은 부모가 노후에 경제적으로 독립하여 자녀들에게 짐을 지우지 않는 것 그 자체가 아닐까요? 요즘 자녀들의 삶도 참 팍팍합니다. 그런 자녀들에게 나중에 이 집 너희 줄 테니 지금 내 생활비를 좀 도와다오 라고 말하는 것과 엄마 아빠는 이 집으로 연금을 받아서 건강하게 잘 지낼 테니 저희는 너희 삶에만 집중하렴 이라고 말하는 것 중 무엇이 자녀들에게 더 큰 마음의 평화를 줄까요?
어쩌면 집 한 채를 유산으로 남겨주는 것보다 부모님이 경제적 결핍 없이 당당하고 건강하게 여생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자녀들에게는 가장 큰 선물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주택연금은 마법의 열쇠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플레이션에 취약하고 자산 가치 상승의 기회를 포기해야 하는 철저한 금융상품일 뿐입니다. 국가가 이자를 대신 내주는 것도 아니고 결국 내 집을 담보로 한 대출이라는 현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대신 주택연금을 내 삶의 존엄을 지키는 보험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인 이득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내가 수십 년 일군 이 터전에서 평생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안정감을 사는 것입니다. 그 안정감이 여러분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그 건강함이 자녀들에게 심리적 자유를 준다면 그것으로 주택연금의 가치는 충분한 것 아닐까요? 주택연금은 여러분이 처한 경제적 상황, 우리 가족만의 가치관, 그리고 여러분이 꿈꾸는 노후의 모습에 따라 최고의 선택이 될 수도 있고 피해야 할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무엇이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불안과 미안함이 아닌 안녕과 당당함으로 가득 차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설계하는 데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알찬 노후를 뜨겁게 응원하는 알찬백세 라디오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와 계속 함께 해주세요. 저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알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